와, 어떠세요? 너무 마음에 들지 않나요? 이 장면으로 제가 만든 영상이 드래곤 나이트인 것이죠. 그럼 지금 잠깐 보고 오시죠.
와, 푸른이 이 영화 너무 재미있는데? 어머, 저 언니 어떡해?
난 팝콘 먹으면서 영화 보는 게 제일 좋더라. 헤헤헤.
얘들아, 영화관에서 떠들면 안 돼. 쉬!
와, 용이다.
와, 이 영화 스케일 완전히 나이스인데.
부르니 나의 목숨을 다해 너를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저 언니 너무 멋지다.
근데 아까 나쁜 아저씨 이름이 나랑 똑같던데?
안녕하세요. 제가 교육만 하다가 이렇게 처음 단편 영화를 만들다 보니 시행착오도 많아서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 만들어 보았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화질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눌러주세요. 그럼 실전으로 들어가 봅시다. 지난 칠 강까지 우리는 모델을 만들고 옷을 입히고 조명과 각도까지 맞춰서 멋진 화보를 찍어봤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오늘은 그동안 배운 모든 기술을 총동원해서 최고 난이도 미션을 해결해 볼 겁니다. 이것만 성공하면 여러분은 진짜 왕초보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번 우리가 만들 그림은 등장인물도 두 명이고 분위기도 살려야 하는 끝판왕이죠. 우리가 삼 강에서부터 오 강에서 배운 구조화 어떤 거 기억나시죠? 하지만 그건 단독주택 방식이었습니다. 여러분, 단독주택 생각해 보세요. 현관문 열면 거실, 부엌 한 층에 다 있죠. 그래서 알바생 한 명 살 땐 좋았지만 오늘처럼 전사에다가 마법사까지 대가족이 오면 좁고 복잡해집니다. 옷이 섞이고 난리가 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들을 위해 아파트를 지을 겁니다. 백일 호엔 전사만, 백이 호엔 마법사만 각자 현관문을 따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배울 아파트식 구조화, 곧 계층형 구조화입니다. 자, 이제 그럼 아파트를 지어볼까요? 모두 제미나이를 실행해 주세요. 이제 각 층에 입주민을 넣어봅시다. 여기서 우리가 배운 기술들이 다 나올 거예요. 이렇게요.
이 전체 프롬프트는 아래 더보기란에 넣어둘 테니 복사해서 사용해 주세요.
우와, 삼 강, 사 강, 오 강에서 배운 게 저 괄호 안에 다 들어있네요. 이렇게 층 호수를 나누니까 진짜 깔끔해요.
그렇죠. 위에 전사가 있고 그 밑에 생김새가 또 있죠. 이 생김새에다는 이 전사의 생김새를 넣어주고요. 의상에는 전사의 의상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엔 마법사, 마법사 밑에다는 마법사의 생김새와 의상을 넣어주면 이렇게 하나의 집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맨 위에다는 아주 간단하게 에이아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을 넣어주면 됩니다. 신전 안에서 대치하고 있는 전사와 마법사. 그러면 이 전사와 마법사를 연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입주민은 다 들어갔고 이제 건물 전체의 분위기를 잡아야겠죠. 육 강과 칠 강에서 배운 조명과 촬영 세팅을 넣어 줄 겁니다. 이렇게요. 조명은 극적인 영화 조명을 해주고요. 위에서 떨어지는 푸른 달빛, 이런 식으로 조명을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촬영은 인물들 중심으로 근접 촬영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번 강의 주제인 스타일과 화질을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화질은 팔 케이 초고화질 실사라고 꼭 해줘야만 에이아이가 만화나 또는 애니메이션이라고 착각을 하질 않습니다. 그리고 헐리우드 영화 장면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스타일을 넣어줄 건데 금속과 피부의 사실적인 질감을 표현해 달라고 스타일을 정해 놓고요. 그 다음에 웅장한 분위기까지 넣어주면 확실하게 그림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보세요. 이렇게 역할을 딱딱 나눠주면 나중에 어? 조명만 좀 바꿀까? 할 때 거기만 쏙 고치면 되는 거죠. 어떠세요? 한눈에 보니까 다 눈에 들어오지 않나요?
네, 이렇게 보니까 정말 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판타지를 그리다 보니 자칫하면 만화나 애니, 쓰리디처럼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걸 막기 위해 반드시 만화나 애니, 쓰리디 스타일은 피할 것, 이렇게 경고라고 해주면 에이아이는 이 경고를 아주 잘 지켜줄 거예요. 그럼 드디어 결과를 볼 차례네요. 기대하시고 두구두구 엔터! 우와, 어떠세요? 지금까지 배운 모든 기술이 한 장에 들어있는 겁니다. 자, 기사의 의상을 보세요. 우리가 원하는 의상으로 나왔죠. 그리고 마법사의 의상과 마법사의 표정도 보세요. 어, 되게 실감나게 잘 표현이 됐죠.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나 조명들, 그 다음에 카메라 까지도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보셨죠? 지금까지 배운 모든 기술이 이 한 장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인물은 정확하게 나뉘었고 분위기는 영화 같고 만화 느낌은 싹 빠졌습니다. 이게 바로 아파트식 구조화, 곧 전문 단어로 계층형 구조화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이제 여러분은 어떤 복잡한 상황도 어떤 장르도 이 만능 설계도 곧 아파트 구조화 하나면 다 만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팔 강까지 따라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쌤, 저 이제 진짜 감독된 기분이에요. 빨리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아싸!
아, 네, 감독님들 아직 마지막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구 강에서는 그동안 놓쳤던 디테일한 팁들을 긁어 모아서 정리해 드리고 이 왕초보 탈출 과정을 멋지게 마무리하는 졸업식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대망의 마지막 강의에서 만나요.